예, 오늘 보여드릴 거는 하림에서 나온 핫스파이시 봉 제품입니다. 저번에 핫스파이스 윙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 다 먹고 떨어져서 조카 간식으로 자주 먹는데 그거 사왔습니다. 국산 닭으로 된 게 특징이고요. 버팔로 핫스윙이나 다른 것도 몇 개 있는데 그게 더 비쌉니다. 맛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하림은 요런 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맛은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또 조카는 또 이게 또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. 지가 좋댔는데 뭐 어떡하겠습니까. 예. <coughs> 한국계육협회에서 국내산 닭고기 품질 보증을 한다고 그러고요. 가격은 9,800원입니다. 예, 인터넷에서도 판매하고요. 인터넷에서 가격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. 유통기한이 꽤 길죠? 한 1년 정도 가까이 될 것 같고요. 핫스파이시봉 닭고기 국내산 날개인가요? 이것도? 아, 날개 그 뒤쪽. 저는 봉이라고 그래서 다리인 줄 알았는데 오늘 처음 알았네요. <laughs> 아, 이런 무식한. 왠지 봉이라고 그래서 저는 다리, 그 작은 넓적다리 그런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네요. 예. 해동 방법은 자연 해동을 해서 드시라는데 그냥 언제 그 해동하기 기다립니까? 그냥 돌려서 드셔. 저도 그냥 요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렌즈에 돌린 거고요. 돌리는 시간은 저도 지금 좀 깜깜한 좀 헷갈리는데 그냥 넣고 돌리시다 보면 한 1분씩, 한 2분 정도? 2분도 좀 길고요. 1분 30초에서 2분 돌리시면 그릇이 뜨거워지는 단계가 오면 그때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. 그러면 웬만하면 속 다 잘 익고요. 예, 프라이팬에서 드시면 좋고 튀겨 드시면 더 좋긴 하죠. 예, 번거롭고, 예, 좀 그런데 중요한 건 맛이지요. 예. 아, 이게 닭날개였구나. <laughs> 다리인 줄 알았는데. 예, 이렇게 생겼고요. 예, 조금 매콤합니다. 맛은. 다시 안 먹어봤는데 옛날에 먹어봐가지고 안에는 부드럽고 겉에는 좀 매콤합니다. 근데 그 버팔로 윙인가? 예, 그쪽 제품에 비해서는 좀 이 뭐라고 할까, 간이 좀 애매하게 뱄다고 그럴까요? 그 제품 같은 거 먹어보면 참, 아, 그렇게 맵지도 않으면서 괜찮을 것 같은데, 그것도 냉동인데 외국산 닭인데도 그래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카는 또 이게 더 좋다고 그러니까 비교해서 드셔보시고 제 개인 취향일 수도 있죠. 이게 1kg이니까 한 30개 들었나?
뭐 들은 것 같은데, 그 음식점 가시면 이렇게 닭 날개, 닭 윙만 따로 팔잖아요. 그게 바로 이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거 살짝 데워서 판매하는 제품이니까요. 집에서 해 드시는 게 더 좋죠. 저렴하고. 이렇게 집에서 해 먹을 수 있는 거는 웬만하면 나가서 안 먹습니다. 하여튼 맛은 괜찮고, 날개에 비해서 좀 약간 뻑뻑, 날개랑 느낌이 다르잖아요. 날개는 아무래도 좀 그 껍데기가 많은 부분이고, 요거는 좀 살이 좀 많은 부분인데, 참고하셔서 찾아보시면 버팔로윙이나 하림, 닭날개, 닭윙, 닭봉 찾아보시면 많으니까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